네, 안녕하세요. 이 길은 저의 출근길이에요. 요즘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오는데 이런 멋진 광경을 볼 수 있답니다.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네, 되게 멋있죠? 네. 자연이 좋은 것 같아요. 네, 하루 종일 컴퓨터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뭐 다른 휴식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자연만 보는 것만으로도 어, 되게 편안함을 주는 것 같고요. 어, 출근길이 좋다는 것은 그 예전에 저는 그 출근할 때 보라매 공원을 가로질렀었는데 그때도 정말 기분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가는 길이 일부러 공원을 가로질렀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기분 좋은, 기분 좋은 출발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도 되게 여기 되게 좋아요. 이렇게 그냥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물론 이제 사무실에 가면 빡센 일들과 어려움과 어, 난산 토론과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냥 그때는 그때고 어, 지금은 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자연이 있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아, 정말 정말 좋네요. 그 점심을 먹고도 이렇게 한 바퀴씩 좀 돌아요. 어, 그게 좀 여유도 주고 운동도 좀 되고 그냥 숨도 좀 쉬고 그런 느낌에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출근을 하고 있어요. 네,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곳에서 일하게 된 것이 너무도 기분이 좋아요. 가끔 이렇게, 어, 좋은데 안 보일 때가 많잖아요, 사실. 사실은 대부분 잘 안 보이죠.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근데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어, 그건 되게 좋은 상황일 것 같아요. 주변에 이렇게 즐길 만한 곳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어, 출근 상황을 한번 이렇게 공유를 드려봅니다. 어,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